뇌출혈로 쓰러진 증평중학교 이현민 군의 빠른 쾌유를 빌고 치료비를 보태기 위해 괴산증평중학교 학부모연합회 등이 십삼 일 오후 증평 보강천 미루나무 숲에서 개최한 일일 호프가 성황리에 끝이 났습니다. 이날 일일 호프에는 삼십 도를 웃도는 폭염도 아랑곳하지 않고 괴산증평 학부모연합회와 괴산증평 학교운영위원회, 증평교구를 사랑하는 모임, 증평중 동문회, 증평수양불자회, 괴산보훈단체 협의회 답지했습니다. 특히 형제의장으로 유명한 장선배충북도의장과 장천배증평군의장이 폭염 속에서도 현민군의 병원비 마련을 위해 일일 호프 준비에 여념이 없는 괴산증평 학부모연합회원들을 찾아 격려했습니다. 또 바쁜 일정에도 시간을 쪼개 김병우 충북교육감과 홍성열 증평군수 등이 현장을 찾아 격려하고 현민군의 빠른 쾌유를 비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미숙 괴산증평 학부모연합회장은 조선가정인 현민군의 딱한 사정을 듣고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의 마음으로 정성을 보태게 됐다며 현민이가 하루빨리 병상에서 일어나 건강하게 학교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씨비엠티비 경철수입니다.
좀 참아지 혼자 내렸던 그 모든 결론이 마치 먼지처럼 흩어져 사라져버리던 날.
그저 한숨만 내쉬던 날 도저히 견딜 수 없다. 그가 내게 건네온 계절.
코끝에 먼저 와버린 차가운 겨울 내내 오지 않길 기도해도 이젠 무색해져버린 따뜻한 내 두 손 다시 어디론가 가야 하는 날
길이 있기만을 바라며 두 손으로 훔쳐낸 눈물 어지러운 공기가 숨이 막혀
고개만 좀 들어주세요. 현민아 빨리 일어나. 현민이 화이팅!
가만히 두 눈을 다시
이현민 화이팅!
아, 네.
감고 내일이 오길.
저희가 처음에 현민이 소식을 듣고 아, 그 부모 입장으로 매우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희 학부모에서 처음에는 성금 모금을 이제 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우리 학부모들이 아, 성금 모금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현민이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어떤 좀 보탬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아, 일일 호프를 하게 됐어요. 일일 호프를 운영을 하게 되면 지역 주민들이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가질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일일 호프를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일일 호프를 그 운영하는 운영 주체는 아, 증평중학교 학부모회와 그리고 괴산증평 학부모연합회 주관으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관내 각 지역에 학부모들이 몇몇이 모여서 자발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이런 좋은 행사를 아, 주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현민이가 좀 더 빨리 회복이 돼서 다시 학교로 돌아왔으면 마음, 돌아왔으면 하는 마음이 아주 간절합니다. 그래서 저는 엄마의 마음으로 모두 같이 참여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깨어나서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